어쨌든 낙곱새가 부산에서 시작된 음식이기 때문에 굳이 부산까지 안 가셔도 여기서 부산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안녕하세요. 사위식당의 첫째 사위 이창훈입니다.
네, 저는 둘째 사위를 맡고 있고요. 네, 이름 김한주입니다. 어, 사위들이 일단 같은 장모님을 둔 사위들이 해서 사위식당이고요. 장모님이 예전에 낙곱새를 해주셨는데 그 맛을 좀 기억을 해내서 좀 더 이렇게 많이 연구하고 장모님이 저희를 해주셨던 그런 마음으로 이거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식당을 만들었습니다.
아이티 기업 중에 제일 유명한 회사 바로 앞에 있거든요. 회사.
그 초록색 회사. 네.
네네, 초록색 회사. 제가 일했던 회사.
네.
네, 녹색창에서 검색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많이 드시는 메뉴가 낙곱새입니다. 곱창을 좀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낙삼새를 추천해드리고요. 낙삼새는 낙지, 삼겹살, 새우로 만들어낸 볶음 전골이라 돼지고기의 그 느낌이 들어가고 좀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이고요. 저희가 재료를 매일매일 만들어요. 뭐 다른 데도 많이 그렇게 하겠지만 저희는 삼백 인분의 재료만 하루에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백 인분이 다 팔리면 일단 그 저희가 크로즈를 합니다. 이십 대부터 육십, 칠십 대까지 진짜 골고루 다 오시는 것 같고요.
여자분들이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저희의 얼굴을 보고,
그게 한몫하는 게 아닐까.
그럼요.
예, 예.
매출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개 거울이라든지 그 자개장이라든지 저희의 굳은 의지를 이제 나타낸 현판과 천구백사십 년대에 그 시계를 또 어렵게 구한 거거든요.
옛날처럼 이렇게 한 장씩, 예, 인력 달력이라.
네, 인력 달력. 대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부시장을 뛰면서 좋은 재료를 선별해서 일단 받고 있고요. 낙지랑 새우 같은 경우는 해물사관학교라는 굉장히 좋은 해산물 플랫폼 서비스가 있어요. 칠십일 마리에서 구십 마리 정도 들어가는 크기의 새우 사이즈를 저희가 정확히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적인 다른 곳에서는 그거를 잘 못 맞춰주시기도 하고 저희가 따로 크게 한 번 더 공정을 거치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서비스를 받으면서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 낙곱새를 잘 모르시잖아요, 사람들이요. 저희 사위식당이 진짜 낙곱새를 사람들에게 아, 낙곱새가 이런 맛이구나, 정석 기준이 될 수 있는 매장 혹은 식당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